음. 이건 되게 옛날에 한 거지.
네, 그건 한 달 넘어서 그 밑에 걸 했어요.
그 그런가? 근데 이거 그때 피드백 안 해줬나? 모르겠다. 해준 거 같은데.
이거 안 해, 아, 이거 안 해줬어요.
아, 그래? 아, 화질 낮아. 잠깐만. 이제 삼백 디피아이가 아니면 그림을 그릴 수 없는 몸이 된 것 같아.
음, 이미 사십.
음.
그냥 그리다 보니까 손이 너무 커진 것 같아요.
음, 손도 커지고
지금 보니까
어깨도 어깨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 두, 삼 두 하고. 그 러프에서 그 픽셀 유동화 좀 써?
픽셀 유동화도 지금 잘 연습하고 있어요.
어, 그 옛날 거니까. 요즘에는 그래도 좀 비율 잘 맞추잖아. 이거는 그래도 옛날 거니까. 난 이거 그때 봤던 거 같은데 이거 잘했는데?
네, 이거 좀 아, 근데 이게
음, 잘했는데 자, 봐봐. 어깨가 이렇게 내려왔고 전체적인 어깨 기울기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은 얘도 짝가슴이 아닌 이상 요 기울기로 나와야 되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 거지.
어깨랑 같은 기울기가 돼야 돼요.
어. 그거 말고는 다른 거는 뭐 손 좀 잘 그리는 거? 손등에서부터 뭐 손가락이 이렇게 퍼지고 나서 엄지손가락 이쪽으로 얘 잡고 있고 살짝 들고 요 정도는 그래도 러프 때 얼추 잡아는 줘야지.
음, 네.
손 애매하잖아.
귀엽네. 이 작가가 되게 귀엽게 그렸네.
아, 그 같은 작가라서 일부러
그러니까 이 왕가슴 언니가 지금 뱃살을 걱정하며 이걸 먹고 싶은 거잖아, 소세지를.
다 미어 참치.
아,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이런 게 뭔가 이제 딱 하나의 장면에서 어, 어느 정도 이야기가 좀 보여지고 캐릭터의 감정선이 좀 보여지는 표정과 동세와 뭐 소품과 이런 것들이 잘 절묘하게 조화되어 있는 게 맛있는 그림이거든.
소리가 음,
네가 그러니까 이거야. 일반인들 눈에 너네가 이제 완전 전공자는 아니니까 일반인들 눈에 어? 이 작가 그림 좋아 보인다. 왠지는 몰라도 좋아 보이니까 네가 이 그림들을 조금 캐치를 해가지고 그리는 거란 말이야.
네.
그럼 그게 왜 좋아 보이는지를 조금은 생각해보면 좋거든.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니들한테도 맨날 강조하는 게 돈이 될 만한 그림을 그려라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나만 좋아서 나만 하악되는 그림보다는 누가 봤을 때에도 대충 그 어떤 캐릭터의 성격과 그런 것들이 잘 묻어나오는, 그러면서도 그 캐릭터를 강조하기 위한 뭐 선적 효과라든가 의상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재밌게 잘 나오면 그게 일단 돈이 될 만한 그림이거든.
저런 건 좀 연출을 알아야 되는
어, 일단은 왠진 몰라도 그냥 좋아 보인다라면은 그러면은 본인도 뭔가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는 있다라는 건데 눈으로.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번쯤 좀 분석을 해주면 좋겠지?
저런 건 뭔가 그림적인 그림을 그리기 위한 기술적인 스킬이 아닌 별개의 것 같아가지고 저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어, 근데 그 스킬적인 부분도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스킬은 더 생기겠지만 결국에는 제자리를 맴도는 그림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뭔가 스킬은 좋은데 봤을 때 맛이 없는 그림. 그런 것들이 나는 조금 뭐라 그럴까. 그냥 그럴 바에는 뭐 에이아이 시켜서 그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음.
네.
다른 거야. 너무 옛날 거라.
남자는 그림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음. 자, 이게 이제 이번 주 건데 웬일로 애를 그렸냐?
네. 아, 자료 찾다가 귀여워가지고 맛을 좀 살려보려 했는데 잘 안 살려지네.
음.
그 맛이 아니라.
아, 얘도 화질이 구리구나. 음. 어떻게 또 캐주얼하게 한번 해봐.
네.
팔을 앞으로 쑥 뻗었고 목이 얼굴이 조금 작은 편이니까 얼굴 좀 키워주고.
얼굴 좀 그려요.
야, 그래도 손은 열심히 그렸다잉.
지금 한 번, 세 번 갈아엎었어요.
아, 그랬어? 그래도 갈아엎더라도 그런 식으로 연습해주는 게 일단은 좀 전반적으로 그림을 늘 때 되게 좋은 거거든?
예. 그거 생각하면서 처음에서 저는 연습한다 생각하자.
음.
뭐 오 초 만에 바로 그리시네요.
어깨랑, 어?
오 초 만에 바로 다 그리시네.
음, 안 그러면 안 되지. 후드 니트? 니트 소재 같고
그 표시는 애매하긴 했어요.
가슴이 여기, 여기 있어야 되니까 그거 맞춰서 한번 흐를 거거든? 이게 엄지. 그래서 손. 어쩌면 열심히 봤네.
좀 더 열심히 보고 있어요.
음. 보통 이렇게 약간 좀 펑퍼짐한 옷들 같은 경우는 이 여성의 어깨 끝이 여기더라도 옷이 살짝 튀어나와가지고 뚝 떨어지거든. 이 봉제선 때문에.
네.
요, 요거 있지, 요거, 요거, 요, 요 라이닝. 어깨 여기 팔 붙는 요 봉제 라인 있잖아. 여기 때문에 옷이 조금 퍼져, 옆으로 들려.
옆으로요.
어, 그런 다음에 떨어져 주는 게 좋습니다.
두께랑 상관없이요?
그리고 옷? 두께? 뭐 옷 두께가 두꺼우면 더 이렇게 나오겠지. 빳빳한 옷일수록 더 나올 거고.
교복.
교복 같은 경우는 어깨 봉제 라인이 어깨 끝이랑 딱 맞추는 거라 박시한 애가 아니잖아 걔는. 왜 교복이나 수트 같은 경우는 자기 몸에 맞추는 옷이고, 이런 니트 소재라든가 맨투맨 같은 경우는 일본적인 빅 사이즈라든가 그런 것들은 좀 뜨잖아 어깨나.
음,
그러니까 그런 애들 그릴 때는 어깨선에서부터 살짝 각이 생겼다가 요게 이렇게 좀 나와줘야 돼.
너가 드로잉한 거 제일 마지막에 요거.
음, 그건 차이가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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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탱이 올라가야 돼, 고개를 쳐들어서. 그리고 가슴 라인 따라서 옷주름 살짝 만들어주면 좋을 거고. 신발은 뭘 신는지 모르겠네.
사실 신발을 못 가가지고 생략했어요.
그랬어?
좀 너무 어려워 보여가지고.
어려울 게 뭐 있어.
지금 보면은 이런데 이제
신발인데.
아,
표시가 훨씬 더 큼직하게 나와
더 어려운 거 그리면서 손이나 이런 거.
신발 신고 좀 감이 안 와가지고.
있지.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방향성 같은 애들은 여기가 좀 채워지고서 뒤로 빠져야 되는데
음, 하면 될 거고.
스몰 친구들은 그거 애들은 이 친구도 생각보다 조금 얘는 더 많이 숙였는데 그 정도까지 숙이지는 않았단 말이야.
그래도 되게 길다. 줄여야지. 끝.
짧은 거는 좀 바로 캐치가 되는데,
이 정도 라인이 이상향이고
긴 거는 좀 캐치가 안 돼?
네, 맞아요.
요게 그나마 조금 더 나아 보이기는 해.
음.
좋아.
이게 눈에 익숙해서 그런가 약간 익숙한 덜렁거리는.
이거 계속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그러면 이렇게 작은 좀 더 훨씬 괜찮거든? 이거 했었던 애들이랑.
음. 어우, 얘는 옷주름 연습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자, 옷주름.
좀 더 될 뻔해.
항상 얘기하는 거. 어디가 티 나오나.
또 그래도 팔 하다가 이런 거 좀 수정돼가지고 괜찮긴 했거든. 근데 하거나 해야 될 때
이거를 좀 잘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지금 얘는 옷주름이 부딪히는 자리가 여기 어깨 끝이랑 팔꿈치야.
조금씩 애매해지는 것 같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좀 딱 부딪히는 자리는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반대로 어디가 접히나.
약간 기본적인 아, 애들을 만들어주는 이 친구는 손이 날짜 이렇게 했는데 어차피 비슷한 옷을 그리니까 뭐
네.
일단 이 관절 부위 무조건 접힐 거야. 관절.
네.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골반 라인 때문에 관절 접힐 거고.
근데 얘 약간
그러면은 봐봐. 일단은 티 나온 자리는 아무래도 팽팽해진다 그랬지?
네.
그리고 어깨를 들다 보면 여기 접혀.
느낌이 없지 않아.
안쪽이요?
어, 지금 어깨랑 요 쇄골 요쪽 라인에 주름 잡힐 수밖에 없단 말이야.
얘랑 얘랑 머리카락 이렇게 이렇게 위로
어깨를 이렇게 앞으로 하든가 하면. 왜냐면 가슴 근육 벌써 이런 식으로 몰리잖아. 주름 잡히잖아.
그거에 이 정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나왔던
그러면 어디가 접히는가? 여기 접히잖아. 그지? 그리고 어디가 티 나오나? 지금 얘는 약간 좀 박시한 옷이 손목에 걸쳐 있단 말이야. 여기 손목 라인에.
네.
그러면 이제 다 한 거야. 접힌 거 하나 더 보면 팔을 이렇게 빼다 보니까 요 뒤쪽 광배 쪽으로 옷 접히지?
네.
요 앞에 보이는 애가 접혀서 뒤로 말려 들어가니까 그게 요렇게 나와.
얘도 보면 생각보다 많이 라운딩 되거든. 음, 아래 밑면이 보이는데 지금 조금 투명한 느낌에서 살짝만 굴려준
옷주름이. 근데 팔이 가려져 있으니까 그거 빼면
손질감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
자료가 없어도 대충 그냥 여기 어깨 쪽으로 빼주고, 얘는 옷이 되게 박시한 옷이니까 살짝 들릴 거고, 쭈글쭈글 하다가 요 봉제 라인 여기가 어디 붙어 있는가?
그리고 얘는 제가 아마 그냥 어깨
요 봉제 라인, 봉제 라인이 여기까지 지금 들어간단 말이야.
살이 이렇게 바로 그냥 짧아지는 거야. 그래서
근데 옷이 약간 빳빳한 소재인지 여기가 이제 접혔고, 그러면서 이제 광배 라인 쪽에서 나오는 요 옷주름들 때문에 주름이 형성되고, 요쪽은 옷이 접혀서 다리가 이렇게 둥그니까 그거 맞춰서 이런 식으로 돌아간 다음에 자연스럽게 접힐 자리 조금 더 만들어주고, 박시하니까 열어주면 옷주름.
비슷한 느낌을 얘는 나는 얘가 나오냐면 저처럼 평면이거든. 평면으로 들어간 자리라서
그러니까 봐봐, 내가 체크한 거는 어디가 부딪히는가,
네.
그 느낌을 먼저
그 다음에 어디가 접히는가.
좀 가이드 잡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그러니까 니네가 이제 의상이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좀 되게 소재에 따라서 복잡하게 보이고 뭐하고 한데, 그게 왜 그렇게 보이는지를 살짝은 생각을 해주면 좋아.
좋을 것 같긴 해. 사선 방향 이 나무 같은
안 그러면 자료를 보고 그려도 너무 어색해질 때가 많고, 자료가 없으면 아예 옷주름을 못 그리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얇은
그치?
내가 두께감을 잡으려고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인체 뼈대부터 먼저 했잖아.
라인이 좀 들어가.
그 다음에 근육을 공부했고.
네.
이게 <laughs> 나중에 어차피 우리가 벗은 사람을 그렇게 많이 그리진 않아.
얘는 아직 사이즈, 크기, 위치 이런 것들이 좀 애매한 것 같아.
근데 옷주름 때문에 그래.
얘도 생각보다 좀
얘도 봐봐라. 얘 옷 똑같이 그냥 그려놓고
얘네들이 좀 그리고 아직 여기 몸통 애들이랑 이렇게 실루엣은 좀 헷갈리는 것 같아.
어... 완전 그냥 왕가슴으로도 할 수가 있겠지?
실루엣 보다 보니까 조금 애매한.
옷이 이렇게 해서 가슴이 크면 여기 접힐 거고, 그 다음에 가슴 질량이 좀 크면서 위로 좀 올려줬으면 그런 데 맞춰가지고 주름이 조금 더 깊게 형성이 될 거란 말이야.
음, 가운데.
얘도 옆으로 조금 더 가슴이 커서 벌어지면 이런 식으로 주름이 나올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 옷주름에 의해서 내부적인 그런 어떤 형태의 표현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어디가 튀나오고 어디가 접히는가.
이게 뭔가 사다리 많은 것보다는 위에서 사다리 있어줘야 되거든. 딱히 뭐가 많지 않다라고 판단했어.
그러면서 이제 그 방향성을 좀 이어주면서 어색하지 않게 그냥 중간다리 역할만 좀 이런 것들 만들어주면 되거든.
옷도 사실 거의
근데 말은 쉽지. 말은 쉽지. 근데 요거를 설명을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자료를 볼 때 어느 정도 아, 여기가 지금 어깨 라인 부딪힌 자리구나. 여기가 팔 접히는 자리여서 주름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옷이 박시해서 약간 요런 식으로 주름이 지는구나. 그런 것들을 한 번은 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얘는 네가 그리긴 좀 힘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었던 게 아까 슬쩍 지나가다가 원본을 좀 봤더니 약간 약간 요런 하이 앵글이더라고.
얘 그렸던 친구들. 그것보다 나는 조금 더
그래서 이제 다리가 좀 짧아 보이는.
아, 그래요?
어, 이제 그런 거는 시점이 들어가는 그런 애들은 좀 네가 그리기에는 아직은 좀 쉽진 않겠지.
그렸을 자리에는 좀 누가 봐도 알아볼 수 있을 만한 어떤 애기들을 선택했고 나머지 좀
작년에 물어봤어요. 음.
근데 나는 그릴 수 있으니까 그냥 그림.
빠진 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해가지고 얘도 있고 아기도 있고
그 애, 애기들 얼굴도 잘 못 그리겠어요.
애기들 얼굴 쉬운 거 눈 사이 똑같이 그린 다음에 내려버려.
어, 이 친구는 나도
눈썹이랑 눈 사이
어,
똑같이 그렸긴 한데 조금 나중에
머리를 그리고. 이 표정이 자료 안에서는 이게 이를 보이면서 활짝 웃는 그런 거였는데 그 아, 너무 어색했어요.
이런 게
안 되겠더라고요.
그냥 네.
활짝 웃는 거면 여기 살짝 올라갈 거고.
살짝 올라간 그 눈을 표현하려니까 너무 얍삽하게 바뀌어가지고.
아까보다 조금은 낫겠지.
예전에 그린 거, 야, 가르쳐 준 거. 그냥 요거, 요거를 이렇게 하면 얍삽해지거든?
네.
빠르게 표현하는데
근데 원래 이렇게 그리던 애를 살짝만이라도 그냥 요렇게만 해줘도 웃는 것 같아 보여져.
가지고 연습해보면
그러니까 그 라이닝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거든?
것 같아가지고 신기하긴 했는데 다음
그래서 얘는 목이 여기서 나올 거고, 어깨, 어깨, 그 다음에 골반이,
얘는 사실 누가 해도 모르는 그렇게 어렵게 잡진 않았는데. 네, 나 그렇게 어려운 거 그 얘는 어깨를 그냥 사람처럼 그냥 똑같은. 어, 어, 나 그냥 얘 거의 사람이랑 똑같이 잡았어.
응? 다 그렸다.
어, 어, 이 친구 그냥 사람처럼 잡았어. 내가 어깨 있고, 어깨 있고, 조금 좀 어깨나 무릎이나 조금 두툼하게 타투 애기 그리고
그날 그 속도가
얘 그 약간 공주님 옷 어깨 뽕 들어가는 그런 옷이잖아.
네, 맞아요.
지금 어. 그 느낌 잡아주고 여기 살짝 조이니까 주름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약간 A라인 스커트 느낌으로 옆으로 펑퍼짐하게 퍼지거든?
나 좀,
그러면은 나는 조금 더 움직임 있어 보이게 이렇게 할 것 같아.
아, 그 블랙은 이거
옆으로 좀 퍼지게.
생각나는
음. 그러면서 레인부츠 그려주고.
네, 메인 도시였어요.
아, <laughs> 그걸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네.
거라면서 뒤에
레인부츠,
앞으로
꽃무늬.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그 손 그릴 때
하고 나서 위에다가
연령대랑 그 성별에 좀 맞춰서 손 그리기 이런 거.
보이는
손도 달라요?
여기를
그지? 보통 기본적으로 뭐 골격이 막 튀어나오고 심줄 나오고 막 여기 정권에 뼈 막 이렇게 보이고 하는 손들은 운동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좀 마른 남자들 느낌이고 아니면 여자들도 약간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 그래도 나는 일부러 여자 손 그릴 때는 좀 되게 동글동글하게 그리려고 해.
네.
깨지거나 살짝 얘가 이렇게 수거하고 여기선 자동으로 이걸 포장하고
만약에 그 여자가 뭔가 이제 뭐 되게 잘 싸우는 그런 여자라면은 조금 더 남자 손 같이 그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여성적인 거를 어필하는 그런 손이다라면은 좀 더 곡선미를 좀 살리려고.
파이프 같은 나중에 가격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이프
음, 그럼 애기들은 조금 더 짧게,
애기들은 손 되게 동글동글해요.
그럼 좀 짧긴 한 건 느껴지는데, 그 외적으로는
음.
지금 이제 뭐 할 거냐면 나는 거꾸로 할 거야.
뭐 표현을 어떻게 하지? 그래서 안 그렸어요.
아까는 라인 그래프를 다른 러프를 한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드로잉으로 넘어갔잖아.
뭐 그린 거죠, 아까 이거?
있는 거에다가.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너가 이 드로잉지에다가 한 거 위에다가 옷 입히거나 디테일 넣던 애들 가이드를
애기 손도 다
<clears throat> 얘 좀 더 대가리 커야 될 것 같아.
이거
연령대가 근데 나는 이제 연령대도 생각을 좀 하거든. 얘 몇 살 정도인가. 거기에 따라서 신체 비율이라든가 기럭지도 조금씩은 달라져서.
여기 있는 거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빠지면 요 가이드 딱 여기에
음. 얘는 약간 되게 일본 만화보다는 미국 만화스러운 그런 느낌인데.
이런 조금 길게 나와서 얘가 앞이고 얘가 뒤.
네, 그러면
있는 거에서 러프를 좀 더 수정한다는 느낌으로 가주면서 디테일까지 잡아주는 거지. 그리고 목면 보여서 목면 잘 안 보이고 너가 한 거에서 한번 옷 입히면 아마 얘랑 다를 거야.
음.
나랑 러프 가이드가 조금씩 다를 거고 사이즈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다르겠지만 뭐 똑같으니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정확한 여기 이동중이었지를 체크하는 거지. 어차피 시험장 가서는 너가 한 러프에다가 이 위에다가 옷을 입히거나 뭔가 디테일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을 먼저 해줄 거고, 그 작업에서 조금 편하지 않다면 어, 내가 한 거에 맞춰서 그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그냥 이 그림 형태를
이렇게 할 것 같고. 왜 이렇게 화가 나셨냐? 그러니까 내가 니들한테 에스디 연습을 시키는 이유도
일단은 여기 너가 잡은
네.
어, 애나 이런 애들은 결국엔 에스디 버전이야. 에스디가 super deforme잖아. Deformation.
를 보고 어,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러프
그러니까 진짜 겁나게 뭔가 이제 왜곡시키고 변형하고 하는 게 이제 에스디인데, 그게 일반 성인들 기준으로야 그렇지만 어, 그것도 레퍼런스 자체는 그냥 어린아이나 뭐 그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니네가 에스디 연습을 좀 해놓으면 어린아이나 이런 거 비율은 그 에스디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려도 얼추 나와.
이렇게 잡으면 차라리 한번 와서도 조금 사이즈라든가 어, 그러면 사이즈 같은 거 안 맞았을 때
얘도 근데 아이는 아니야.
부분과 조금 변형이 이런 부분들을 체크할 거라고.
얘는 약간 정말 에스디, 에스에스디지. 왜냐면 이 사람 작업한 거 보면은 일단 가슴 곡선 살려놓은 거 보면 여기도 굳이 힙 라인을 이렇게 살려놓은 거 보면 얘는 그냥 에스디를 그린 거야.
하고 지금 얘 얘 위에 있는
아, 어린 아이를 그린 애가 아니라 그냥 귀엽게 그냥 뭔가를 표현을 하고자 했던 거지.
맞춰줘야 되고, 나머지 여기 서브 때문에 뭐 상황이 조금 틀려도 그냥 여기 안에서 그럴싸하게 내가 그림을 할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 정도. 바닥 라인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너무 올라가면 바닥 여기 많이 보이니까 처리하기 힘드니까 이 정도만 하라는 이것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 나갈 거야.
오늘따라 저기는 되게 피곤해 보인다.
어, 뭐냐?
음.
근데 시험장 올 때에도 아, 걔는 폼 무조건 맞춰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면
몇 시였어?
몇 시 잤지?
이거
어제도 아니고 오늘 아침에 조금 잔 거 아니야?
나도 이거 그냥 동그라미 하나 잡고서 여기 살짝 이렇게 모양 잡았거든.
그러니까
음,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계속 보니까 그냥 못생겼어. 그냥 이상한 거야. 으, 짜증나 이러면서. 얘도 솔직히 막 썩 마음에 들진 않아서 가연 씨가 이거 하면은 한 번 다시 내가 여기를 수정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기는 하거든. 진짜 못생기게
이렇게 나와야 되려나?
아, 근데 여기서 내가 하나 생각하려고 했던 건 너가 초반에 그렸었던 그 친구는 도대체 어떻게 양감을 잡을 것인지 <laughs> 그게 좀 애매했거든, 그 스케치는. 그래서 뭔가 왜냐면 눈가리가 이만큼 큰데 너가 그때 이렇게 그렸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될 거고.
도대체 이
꽁지도 그렸어요.
응?
아이 원형의 양감은 도대체 어떻게 잡을
꽁지도
꽁지도 그려달라고?
것인가? 이 큰 눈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것인가 생각보다 렌더링 크기 때문에 뭔가를 그려 넣어줘야 되는데
머리 묶은 거 항상 결 잘 잡으라 그랬지?
그냥 여기 이렇게 칠하고 여기
묶은 쪽으로 가야 된다. 음, 음,
땡겨가는
검정색 좀 채운 다음에 반짝이 정도 찍고 그냥 그렇게 끝날 것 같더라고. 그래서 뭔가 위에 이렇게 안구 모양 하나 덮인 것처럼 해서 돌아가는 데는 좀 더 이렇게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려고 했거든. 이 원형애를 입체적으로 그리기 너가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여기 안에서 돌아가는데 여기 안에서 돌아가는데 이런 연습하려고.
음. 나는 이렇게 각도가 있더라도 그냥 측면을 그냥 그려버려.
원래 초반에 했었던
그런 다음에 이 각도를 다시 잡거든.
그게 약간 너무
고개를 들었나 내렸나에 따라서 턱을 들었냐 턱을 내렸냐.
그리고 그래도 주제는 저 안에서 그 돌아가는 얼굴들 좀 보여줘야 되는데
얘는 턱을 들은 애니까 그거 맞춰서 그리겠지 그냥.
어차피 외곽선은 똑같으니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래서 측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요 느낌을 따로 연습하라 그러잖아. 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나중에 이제 이런 어떤 기울기든 아니면 뭐 이런 기울기든에 따라서 이제 측면에서 턱을 들고 내리고가 표현이 되거든. 그리고 되게 이제 좀 고개를 많이 꺾은 측면 같은 느낌의 그런 어떤 얼굴들을 그릴 때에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반측면을 많이 그리지만 거의 측면 같은 그런 얼굴을 그릴 때도 있단 말이야.
네.
그럴 때 같은 경우도 일단 기본적으로 평소에 하던 정면 기준으로는 못 그려. 측면 베이스가 있어줘야 돼.
지금 뭐 하려고
하면은 뭐
공부해서
내가 보통 캐릭터 시트 작업할 때 한 요 정도만 그리거든.
선만 말하고
음, 그러면 이제